이사야 1장 2절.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마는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을 양육하고 보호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양육과 보호 가운데 성장하고 또 부모가 됩니다. 부모가 된 자녀들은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여 보호하고 양육합니다. 자녀들은 이렇듯 자신을 보호하고 양육해 주신 부모님에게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이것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나를 사랑하시고 양육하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다 주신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아버지를 거역하고 집을 떠난 아들은 온갖 고생 가운데 아버지와 아버지 집의 소중함을 깨닫고 돌아옵니다. 아들이 떠나 있는 동안 아버지는 어떠하셨을까요? 누가복음 15장 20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날마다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날마다 아들이 돌아올 길목에 나가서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러기에 아들의 모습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을 먼 거리이지만 아들임을 알아보고 아들에게 아버지는 달려갑니다. 그리고 자신을 거역하고 버리고 떠난 아들을 씻기시고 옷을 입히시며 잔치까지 하며 맞아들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 아버지는 자신의 자녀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강건하면 80입니다. 그 인생의 시간은 날아갈 듯이 빨리 지나갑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강건하면 80인 인생이 끝나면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의 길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길이고 또 하나의 길은 여전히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버린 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아직 돌아오지 않는 탕자의 삶을 선택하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의 육신의 눈이 보기에 아버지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화려하고 윤택하며 즐거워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화려함도 윤택함도 즐거움도 곧 지나가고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삶에는 돼지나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수 없는 시간이 기다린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까이 오기 전에, 우리의 마지막 시간이 오기 전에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심을 선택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소도 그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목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아버지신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